사이버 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전달드리는 코인 요정입니다. 이 사이버 코인이 중요 변곡 구간을 넘어서지 못하고 오늘 이렇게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또 어떤 전략을 취해야 수익 자체로 끌고 갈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해결할 수 있는 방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저와 수익나는 전략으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사이버코인 같은 경우 팔월 십오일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금지라고 전달을 드렸는데요. 바로 언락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실망감으로 가격 자체가 이렇게 하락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여기 구간에서 추세가 반전되는 신호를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고, 그 다음 변곡점 보이시죠? 여기 구간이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뜨리며 가격 자체가 빠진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 사천 원 구간 목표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 차 목표를 완료를 했고, 그 다음 두 번째 눌림을 함께 지켜보셔야 되는데 제가 십오 분 봉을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십오 분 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여기 구간 정확하게 타겟하고 가격 자체 밀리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기 구간 보이시죠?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아래 꼬리로 강하게 올린 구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구간을 돌파하고 나니까 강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다시 한 번 더 삼천사백팔십 원 부근 잘 지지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지금 구간에서도 지지받고 다시 한 번 더 이 사천 원 구간 try하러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 만약에 다시 try하러 가고 돌파가 나오실 경우에는 저는 다음 목표가 여러분들과 오천 원 향해 바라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 구간 지지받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밀리게 될 경우 다시 한 번 더 저가 구간을 찍으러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추세가 반전이 되고 거래량이 붙는 걸 봤을 때 그때 함께 세력들과 따라 들어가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이 왔을 때 제 채널 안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바쁜 직장인이셔서 우리가 영상을 좀 찾아보기 어려우시다, 우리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받으면서 함께 수익나는 전략으로 끌고 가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아니면 사이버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우선 사이버코인 같은 경우 언락 일정은 해소가 됐습니다. 현재 시중에 사십팔 퍼센트 물량이 풀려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다음 언락 일정이 유월 이십일인 만큼 아직은 추가적인 세력들의 매집 현황이 나타날 수 있다고 비춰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에 맞춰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한 번 더 중요 타점이 왔을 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가격대에서도 반등 나오기 좋은 구간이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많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칠월 초에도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칠월 십사일에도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 부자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봉크코인 제가 정확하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 약 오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런 기회가 항상 열려있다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잡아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제가 칠월 이십삼일에도 이 스트라이크 코인 세력들의 자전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 다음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 스트라이크 세력들이 강하게 매도세를 던지면서 가격 자체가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한 코인은 이 뉴턴 프로토콜 코인 매수 가격 함께 추천드렸고, 구독자분이 제 타점을 받고 함께 부자가 되고 싶으셔서 부자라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턴 프로토콜 우리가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브리핑을 드리면서 총 수익률 육십삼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했죠. 보시면 바로 어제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도 뉴턴 프로토콜 브리핑 받아가면서 금일 구백이십사 원이라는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고, 저희가 칠월 달에 단 하루 만에 백육십 퍼센트의 수익률 낸 이 하이퍼레인을 소개해드리자면, 이 하이퍼레인 제가 세력들의 매수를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추천드렸고 지속적으로 매도 알림 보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갔습니다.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처음에 믿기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이 수익률을 달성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제가 그림으로도 보여드리면 여기서 함께 매수를 하고 육백사 원에서 매도, 그리고 팔백 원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하면서 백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제가 이런 수익률을 달성한 비결이 바로 세력들의 지갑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상승과 알트코인 상승에 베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제가 이렇게 알림 서비스를 만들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저와 지속적인 소통을 원하셔서 제가 이 텔레그램을 통해 소통방도 함께 개최했습니다. 현재 저희의 소통방 수익률을 보면 세코인, 폴리메시, 퍼치펭귄, 스윗코인 등 다양한 알트코인들 끊임없이 수익 인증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아크코인도 최근에 수익률 달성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인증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인증글을 보면 제 자신이 더 뿌듯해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달성하는 게 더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이렇게 기쁨을 나누고 싶은 분들 이 무료 브리핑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저랑 함께 부자 되자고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말씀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 발송해 드릴게요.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이고 텔레그램 소통방도 원하신다면 숫자 칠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타점 브리핑을 유월 달에 받아가신 분들은 이 퍼치펭귄 제가 이티에프 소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펌핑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여기 코드 번호를 보시면 십구 비 다시 사는 이 이티에프 확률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는 증권 번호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퍼치펭귄 비중을 더 크게 늘려서 지속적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에 있어 늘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코인은 주식이랑 다르게 정보 자체가 좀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지속적으로 정보를 찾아보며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어요. 현재 자료도 이티에프 성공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들이고 이 알트코인들도 퍼치펭귄처럼 우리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한 것처럼 이런 수익률 얼마든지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곁에 행운의 파트너로 남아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편하게 고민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저에게 연락 주시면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우리가 하단 부분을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문자 발송할 수 있으니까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 남겨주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해 주세요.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